파닉스를 배워온 친구들이라면 지금 오늘 영상을 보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먼저 스마트 파닉스는 광고 아닙니다. 관계자도 아니고 정말 이제 대중에 널리 알려져 있는 이제 많이 쓰는 좋은 책이죠. 자, 우리가 1단계는 알파벳과 음가를
저는 이거 가르칠 때 좀 조심하는 게 한국 사람 발음 그대로 음가를 가르치는 분들이 더러 계세요. 정확한 C 발음은 크, T는 T 이렇게 자음만 분절해가지고 남아있거든요.
자음의 소리만 내야 되는데 으 발음을 넣는 습관들.
맞아요.
그리고 1단계를 하고 나서 2단계로 넘어갈 때 알파벳의 소리를 합쳐서 우리 blending이라고 하는데 단어를 읽게 되는데 여기 플레이짐에서는 반응 속도 훈련을 굉장히 많이 시킵니다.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반응 속도 훈련을 하면서 이미 벌써 두 글자, 세 글자 blending이 가능해지는 거죠.
맞아요.
예. 예를 들면 이제 저기 앞에도 이제 SONY가 되는데 그러면 S, O, N 이 되는데 아주 쉽게 blending이 되는 거죠, 벌써.
네, 그렇죠. 아,
자, 그리고 3단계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요거는 장모음이에요. 끝에 이제 이렇게 이가 오는 구조를 장모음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가 있으면 여기에 있는 모음의 소리가 길어지니까 우리가 이걸 A라고 발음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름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gate가 되는 거죠.
네, 매직이라고도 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어의 구조를 이해하고 단모음 구조는 단모음대로, 장모음 구조는 장모음 구조로 읽어내려갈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한 거지 여기에 있는 단어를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쵸. 맞아요.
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SH, TH, CH 이런 건 무조건 한 글자처럼 인식시켜라.
그러니까 저는 설명하는 게 우리 쌍기역을 보여주고 이게 몇 글자 물어보면 아이들 다 한 글자라는 거 알아요.
네.
영어도 똑같이 매치시키는 거예요.
네.
SH가 두 개지만 한글의 뭐 쌍기역처럼 하나의 자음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설명을 꼭 해야 됩니다.
네.